십일월 육일 단기 급등이 임박한 정치 테마주와 정부 정책 관련주로 다 엮여있는 겹호재성 종목 진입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수익성뉴스 필자쌤 정원윤입니다. 자, 이번 주 굉장히 이슈가 많은 한 주입니다. 미국 대선의 결과 발표가 이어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바이든이 당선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지만 지금까지 나온 결과로 봤을 땐 구분응선을 넘었다, 거의 확실하다 라는 언론이 나오면서, 언론 기사가 나오면서 관련주들이 변동폭을 키우고 있고, 다만, 다만 상원의원은 공화당이 과반 이상을 차지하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블루웨이브, 민주당이 모든 대통령과 상원까지 다 차지하는 블루웨이브는 무산이 되면서 뉴욕 증시는 사 일 연속 급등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증시도 방향성을 잡으면서 움직이고 있고, 물론 현재 시각 기준 십일월 육일 한 시 지나고 있습니다. 약조정, 약하락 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방향성은 상방으로 이제 안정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럴 때 이미 결과 발표가 나온 미국 대선 관련주들은 이미 결과 발표에 따라서 변동폭을 키울 거기 때문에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종목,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재료 노출에 대한 종목의 변동폭은 한정적이다. 그래서 저는 대선 관련주를 약 삼 주 전에 추천을 드렸고, 오늘은 앞으로, 앞으로 순환매가 돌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종목을 소개하기 이전에 지난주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셨던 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냈고 제가 어떻게 관리를 해드렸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오늘 종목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 이번 주 제가 월요일날 카톡방에서 관심주라고 해서 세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알루코, 누리플랜, 드래곤플라이. 관심 종목으로 드렸는데 세 종목 전부 다 십 퍼센트 수익권에 근접을 했고, 그 다음날 캐몬까지 말씀을 드려서 당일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물론 공식적으로 무조건 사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지 않았고 공부할 만한 종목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관심 종목으로 무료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관리를 해드리고, 아침에는 장전 시황방송과 매주 월요일에는 교육방송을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면서 오늘 방송, 오늘 추천 종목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앞으로, 앞으로가 아닌 단기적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 약 일, 이 주 이내에, 일, 이 주 이내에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지 않나 라는 기대감으로 금일 공식적으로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종목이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건이 충족이 돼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냐? 관심도, 그 다음에 거래량, 추세. 관심이 높은 종목이 거래량이 따라가고요. 그 종목 안에서도 재료가 있어야 되고 추세가 유지되고 있어야 됩니다. 요 세 가지. 자, 대량 거래. 지속적으로 수반이 되고 있고 약 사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면서 단기 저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단기 추세 전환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 이 타점을 잡으면 최소 플러스 이십, 삼십 퍼센트는 노려볼 수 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재료, 그럼 관심도는요? 정치 테마주에도 엮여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에도 엮여 있기 때문에 겹호재성 종목이다. 그리고 현지 시각 한 시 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팔백 퍼센트, 오늘도 거래량이 터지고 있어요. 그리고 약 이천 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늦게 잡으면 의미가 없죠. 지금 잡으셔야 되고 오늘 잡으셔서 다음 주에 이제 수익 대응을 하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켜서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말씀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삼박자, 관심도, 거래량, 추세가 완벽하다. 타점이 나왔고 오늘까지 전일 대비 팔백 퍼센트에 가까운 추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단기 급등이 기대가 된다. 타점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종목들은 지나고 이미 오르고 난 다음에 사는 게 아니라 지금 사셔야지 약 일, 이 주 이내에 단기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률을 낼 수 있다는 점, 요 점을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겠고, 아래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 아침 시황 방송도 들으시고 매주 월요일 교육 방송도 같이 들으시면서 무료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익성뉴스 필자쌤 정원윤이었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